어, 어디서 오셨는데? 예?
감사합니다, 회장님. 우리는 그 작년에 그 리프트, 수동 리프트기를 일단 일 년 거쳤어요. 그래가지고 원래 완벽하게 기술을 딱 구현을 해가지고 지금 우리 그 성진 사장님이 원래 그 특허까지 출원했기 때문에 보통 꿀 최고의 용량 드럼이 한 삼백사십 킬로그램 정도 됩니다.
예.
그 삼백사십 킬로그램 이상 들어 올릴 수 있는, 우리는 천이백 파운드니까 킬로그램으로 하면은 오백사십사 킬로그램를 그냥 사모님이나 여성분이 그냥 돌리면 다 스무스하게 그냥 상차를 할 수 있는 그런 리프트입니다. 아, 그래서 원래 우리가 주력 상품으로 미는 거는, 어, 차에 크레인이 필요가 없고 두 분 내지 세 분이 드럼 꿀 한 드럼을 밀어 올리는 행동이 필요 없고, 그리고 차에 그 리프트를 달 필요가 없이 우리는 이 대차 자체가, 아, 적재함, 적재함 높이가 육십 센티미터에서 높은 거는 팔십 센티미터 정도 갑니다. 그래서 우리 리프트는 팔십이 센티미터 아주 안전한 선에서 리프트가 싹 올려줄 수 있게끔 했고, 여성분들이 혼자서도 채밀하는 데는 아무런 영향이 없고 상차하는 데도 위험 요소를 다 없애버린 게 바로 우리 성진 채밀 대차의 원래 주장하시는 거는, 어, 수동 리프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설명 고맙습니다.
네.
아.